자, 그런데 그 다음 얘기를 저희가 또 하다 보면은 정말 진짜 투표가 하기 싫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예전부터 우리가 얘기했던 게 그거였죠. 지금의 친윤들 같은 경우는 대통령 선거 이기는 거에 관심이 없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재명을 막기 위해 가지고 김문수한테 표를 줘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더 설득력이 떨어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 애당초 김문수와 김문수 밑에 붙어있는 그 기생충들은 대선에서 이기는 거에 아무런 관심도 없는 상태인데 왜 우리가 도대체 김문수한테 표를 줘야 되는 겁니까? 아니 상식적으로 김문수와 친윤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 행태가 단 한 가지라도 선거를 이기기 위해 가지고 보인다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 목이 터지라 우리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손가락 아플 정도로 계속해가지고 영상들을 많이 공유를 하셨겠죠. 우리가 목이 터지라 했던 얘기가 뭡니까? 야, 투표라고 하는 거는 극단적인 어떤 그 양쪽, 그러니까 나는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나는 보수를 찍는다, 나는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진보를 찍는다, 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35% 35% 있지 않겠습니까? 평균적으로 봤었을 때 한 가운데 있는 30%, 이른바 무당층, 나는 이재명도 꼴보기 싫어 죽겠고 나는 윤석열도 꼴보기 싫어 죽겠어 라고 하는 그 30% 중에 3분의 1이라도 표를 가져온다면 우리가 이기는 게 선거다. 이거를 도대체 우리가 얼마나 많이 얘기를 했습니까? 그런데 이 밥통들은 100번이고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얘기해도 들어먹지를 않아요. 제 주변에 좀 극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야 무슨 뭐 중도는 없어, 무당층은 없어. 그럼 가가지고 제가 그냥 꿀밤이라도 때려주고 싶어요. 너 지금 정신 차리라고, 미쳤냐고. 뭐 친구 사이면은 미쳤냐고까지도 제가 얘기하긴 하는데, 아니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습니다. 지금 그 극단적인 유튜버들 가운데서도 압도 한 제가 보기에는 보수 저기 그 극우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맨날 하는 얘기가 중도는 없다, 무당은 없다. 왜 자꾸 그런 개떡 같은 소리 나고 앉아있냐. 어떻게 중도가 없냐고요. 어떻게 무당층이 없냐고요. 이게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자기 세계만 갇혀 있는 거예요. 자기 그 좁은 세계가만 갇혀 있다 보니까 맨날 만나는 사람이 그놈이 그놈인 거지. 맨날 만나가지고 하는 얘기가 고소리가 고소리고 그 소리가 그 소리고 다 그 소리 개소리가 개소리만 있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얘기만 맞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이제 딱 갇혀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중도가 없고 어떻게 무당층이 없습니까? 여론조사 결과를 봤었을 때도 아 나는 이재명도 싫고 난 윤석열도 싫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좋기 40% 가까이나 되고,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은 유튜브 세계 말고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사람이 얼마나 세이고 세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맨날 없대. 유튜버들은 맨날 없다 그러잖아요. 뭐 무당층 없고 중도층 없고.
윤석열도 맨날 그런 소리만 듣고 뭐 망상 같은 세계에 빠져있다 보니까 계엄을 하게 되는 것이고 맨날 무당층 중도층은 생각도 안 하고 극단적인 그런 모습만 하다가 저렇게 지금 뭐 된 거 아니겠습니까? 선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대선을 치르겠다라고 한다면은 무당층과 중도층에 있는 3분의 1이라도 가져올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인데 김문씨가 아니라 그 김문씨는 뭐 하는 씨야? 김문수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무당층 중도층 없다. 우린 집토끼만 지금만 잡아야 된다. 이러고만 지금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윤석열을 갖다가 못 끌어내고 있잖아요. 김용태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김용태가 이번에 무슨 뭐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서 사과를 하겠다. 퍽이나 제대로 사과를 하겠습니까? 어? 퍽이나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 가지고 제대로 사과를 하겠다라고 했으면 아예 그냥 제명을 시켰던지. 아니 저는 아직도 납득이 안 되는 게 미친 것 같아요. 진짜로 이 인간들이 친윤이라고 하는 것들은 진짜 암세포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아니 도대체가 대선이 왜 치러졌습니까? 윤석열의 계엄 때문에 치러진 거 아닌가요? 그럼 당연히 윤석열을 제명을 시키고 윤석열을 갖다 억지로 탈당이라도 시켜서 그 상태에서 최소한 선거를 치르겠다라고 해도 이재명과 비벼볼까 말까인데 이거는 기울어져 있는 운동권 수준이 아니라 그냥 수직 아닙니까? 수직 지금. 우리가 계엄을 해가지고 탄핵이 됐다니까요. 룰루랄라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꽃밭에서 꽃을 지금 떼고 있는 게 아니라니. 우리 지금 똥통이라니까요. 똥통. 똥통 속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 씨앗을 갖다 심어가지고 꽃을 피워야 되는 그런 상태인데 이 인간들이 지금 머리밭이 꽃밭이에요. 정신병자라는 얘기죠. 마틴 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꽃밭에서 우리가 뒹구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여기서 꽃 따면 돼. 저기서 꽃 없는데 다 똥인데 지금 다 똥덩어리들밖에 없는데. 당연히 윤석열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야 최소한 선거를 치르든지 말든지 했던 것인데 윤석열 제명도 시킵니까? 제명도 못 시킵니다. 윤석열 이번에 또 무슨 뭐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부정선거 그건 뭐 이영돈 저는 그거 사기꾼이라고 보거든요. 100% 저는 그냥 그 인간 그냥 사기꾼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뜯어내는 그런 사기꾼이냐라고 한다면은 뭐 진짜로 뭐 사람들을 등쳐가지고 막 하는 이런 사기꾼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제가 보기에 이영돈 본인 스스로가 과연 이영돈 본인 스스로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믿고 있을까? 그것도 저는 미스테리예요. 그냥 그게 돈이 되니까, 그냥 그게 화제성이 되니까 그래가지고 거기 코인에 올라탄 거에 불과하다라고 보거든요. 차라리 그게 낫지. 진심으로 이영돈 PD가 부정선거를 믿고 있을 가능성도 있을 텐데 그게 오히려 더 최악 아닙니까? 그거는 마팅이 갔단 얘기니까 이거 치료가 안 되거든요. 뭐 애기들이었을 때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뭐 약간 맛이 가 있다라고 해도 상담이라도 하고 뭐 쾌차를 우리가 바랄 수가 있는 것인데 나이 그 정도 먹고는 그거 안 돌아옵니다. 사람 완전히 정신 이상해졌다라는 얘기인데 그 전한길 루트를 똑같이 가게, 전한길 씨도 지금 마팅 가 있잖아요. 완전히 정상이냐고요 저게 지금. 그런데 그 비정상인 두 사람이 모여 있는데 이 대환장 파티 아닙니까 지금? 비정상 두 사람이 모이는 대환장 파티에 윤석열이 이번에 또 가가지고 영화를 관람.
아, 그 영화도 영화가 아니죠. 그 뭡니까? 뭐 다큐멘터리라고 주장은 합니다만 이영돈의 부정선거에 대한 그거를 다루고 있는 그 다큐멘터리를 갖다가 전한길이랑 같이 가가지고 그걸 보고 있다라는 게 이게 지금 제정신이냐고요. 그러니까 미쳤다라는 얘기밖에 저는 안 나옵니다. 어? 미친 거 아닌가요, 진짜로? 대선을 치르겠다. 그런데 이런 수준의 인간을 갖다가 당이 여전히, 김문수는 여전히, 이번에 또 뭐라고 김문수가 얘기를 합니까? 이 지금 본고에 대해 가지고 김문수가 선관위가 해명해야 된다라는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갖다가 하고 앉아 있으니까 선관위가 뭘 해명하냐고요, 도대체. 없는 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명하냐고요. 부존재를 갖다가 어떻게 증명하냐고요. 맨날 개딸들이 하는 소리가 그 소리 아닙니까? 없는 얘기를 갖다가 얘네들은 맨날 증명하라고 하잖아요. 그 대표적인 게 무슨 뭐 청담동 술자리, 예? 이화영의 무슨 뭐 술파 없던 거를 갖다가 어떻게 우리가 반박을 하냐고. 그 개딸들이 하고 있는 짓거리를 전한길과 이영돈이 똑같이 지금 하고 앉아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믿는 사람들을 윤딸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윤어게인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게 그게 제정신이냐고. 미친 인간들이지. 그런데 어떻게 된 게 저 혼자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무슨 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인 것처럼 뭐 다 사방팔방 지금 다 미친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내가 이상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만 키면은 뭐 다 맨날 부정선거 얘기하고 있고, 조선일보도 김광일 선생님 제가 너무 실망했습니다. 지난번에 그 진중권 교수님이 나와가지고 저희 방송에서도 그런 얘기 하셨습니다만, 지난번에 지난주였던가 김광일의 2시 그거 있잖아요. 저기 유튜브 하는 거. 거기 이제 그 진중권 선생님을 갖다가 불러가지고 인터뷰를 하는데 진중권 교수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인 거예요. 마치 부정선거가 있었다라는 것처럼, 부정선거에 대해서 해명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자기한테 질문하길래 그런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라고 딱 잘라가지고 얘기했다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수준인 겁니다. 조선일보가 됐거나 TV조선은 말할 것도 없고 채널A는 말할 것도 없고, 김진의 돌직구쇼는 제가 봤을 때 돌직구로 그냥 머리를 맞은 것 같아. 마팅이 완전히 갔습니다. 어쩌다가 그렇게 극우화가 됐을까요? 이유는 간단한 거예요. 그게 지금 돈이 되니까. 그래야지 시청률이 나오니까. 어? 아니 미쳤냐고요. 조선일보 정도 됐었으면은 어떻게 했어야 되는 겁니까? 제발 좀 이런 우리 개미친 짓거리 그만하자. 어? 개딸들과 우리 똑같아져가지고 되겠냐. 부정선거는 없다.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무슨 뭐 맨날 CCTV 같은 거 주워 와가지고 뭐 중국인들은 어디 갔냐고 도대체. 97명인가 그거. 어디 갔습니까? 오키나와 갔다라는 사람들. 가가지고 무슨 뭐 저기 칵테일이나 마시고 있나요? 한 명이라도 데려오든지. 그러면 97명 가운데 97명이었는지 98명이었는지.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갖다가 윤석열은 여전히 부정선거에 빠져 있고 대선을 지금 무슨 뭐 2주 3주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은 이런 상태에, 그리고 거기에 전한길과 뭐 이런 사람이 가고, 그리고 김문수는 이거를 잘라내기를 커녕 선관위가 해명해야 된다. 미쳤냐고요 도대체가. 선거를 치르겠다라는 거냐고요. 어떻게 그런데 이런 사람한테 제가 표를 줍니까? 나도 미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화를 안 낼래야 안 낼 수가 없습니다. 보수가 뭉쳐야죠. 당연히 뭉쳐야 됩니다. 그런데 암세포랑은 뭉칠 수가 없어요. 암세포랑 뭉치면 저도 죽습니다. 물론 정무적으로는 지금 뭉치는 척할 필요가 있다? 그거는 맞죠. 그거는 누가 해야 되는 역할인 거예요? 그거는 한동훈 대표가 해야 되는 역할인 겁니다. 한동훈 대표는 당연히 정치인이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만약에 지금 선거 유세를 안 해. 김문수를 막 완전히 그냥 막 쌩까버려. 이런다라고 한다면 뻔할 뻔짜로 대선 끝나고 난 뒤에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뭐라고 공격하겠습니까? 친윤들이. 이것 봐봐라. 네가 무슨 뭐 안 도와줘서 진 거 아니냐. 그럴 거면 후보로 뽑든지 미친 것들이. 그런데 후보로 뽑지도 않았지만 네가 안 도와줘서 졌다 또 이러겠죠. 그렇죠? 그게 너무 뻔할 뻔짜기 때문에 지금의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정무적으로 그런 식의 포지션을 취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맞습니다만 저는 정무적 판단을 할 필요가 없죠. 제가 왜 정무적 판단을 합니까? 제가 무슨 뭐 정치인입니까? 제가 무슨 뭡니까? 저는 그냥 단순히 제가 생각하는 거를 갖다가 소신대로 얘기하는 거에 불과한 사람인 거예요. 제 소신이 저는 그런 겁니다. 저는 암세포랑 같이 갈 생각이 없어요. 저는 암세포랑 같이 갈 필요도 없는 수준이 아니라 암세포는 잘라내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대선이 지금 2주에서 3주밖에 안 남았는데 무슨 뭐 자통당 세력도 한 팀이다. 뭐 이딴 지금 헛소리 나고 앉아있고 윤석열은 무슨 뭐 이용돈인가 뭔가 그런 사기꾼 같은 사람이 만든 부정선거 말도 안 되는 거 뻔할 뻔짜로 그거 돈 끌어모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 막 미치겠어 진짜. 뭐 그런 거 가지고 막 보고 막 앉아 있는데 그걸 가지고 김문수 후보는 자, 윤석열은 우리 당 사람이 아니야. 윤석열은 뭐 내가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선관위가 해명하라 이딴 소리나 제가 하고 앉아 있는데 어떻게 제가 지금 김문수한테 표를 줄 수가 있습니까? 보수가 뭉쳐야 된다고요? 보수는 뭉쳐야죠. 근데 왜 암세포랑 뭉칩니까? 저는 암세포랑 뭉칠 생각이 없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당연히 정치인이기 때문에 정무적으로 행동하고 정무적으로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만 저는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제 소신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저는 한 명의 그냥 유권자에 불과한 것이고 시청하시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유권자에 불과한 것이죠. 우리는 우리 소신대로 움직이는 것이죠.